네, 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황황황 황둥입니다. 안녕. 네, 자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하드코어라고 하면 무엇이 생각나시겠어요? 뭐 여러가지 어려운 지형이나 뭐 어려운 어 우리 저기 되게 데미지가 강한 어 그런 몬스터나 그런 것들이 여러분들이 많이 생각을 하시겠죠? 하지만 여러분들 하드코어한 거 아주 현실적인 게 무엇이겠습니까? 마인크래프트에서는 음식만 먹잖아요, 여러분들. 하지만 음식만 먹는 게 아닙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과 같이 한번 여러분들과 한번 해볼 바로 마인크래프트 애드온은요, 바로 Thirsty 애드온. 그러니까 목마름 애드온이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물 마시는 애드온입니다, 여러분들. 하드코어한 물 마시는 애드온, 그걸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어쨌든 여러분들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누르시면 한번 리뷰 한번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가보도록 하죠. 자, 일단은 먼저 이거를 띄시면요, 이렇게 네, 저기에 그, 예, 바가 점점 떨어져요. 이렇게 움직였다고 이렇게 물을 마시라고 이렇게 바가 점점 떨어집니다, 여러분들. 자, 근데 이 애드온의 웃긴 점이 무엇이냐, 이렇게 물속 안으로 들어가서 이렇게 하거나, 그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 보틀에다가 이 물병에다가 물을 해놔도 저기 안 차오릅니다. 네, 이런 강물은 너무 깨끗하지가 않아가지고 이런 건 못 먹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여기에 이게 바로 물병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저거 끓이는 용도의 그거고요. 이따가 보여드릴 거예요. 그리고 요거는 이제 solar beam인데요. 이제 뭐 여기 그냥 이렇게 햇빛 있는 데다가 그냥 가만히 냅두면 얘네들이 이제 물을 이제 이렇게 해줘요, 여러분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러면 맨 처음에는 물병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 건데요. 조합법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가죽 네 개에다가 그리고 여기는 이 실, 그래서 한번 가죽 물병도 한번 만들어 보고, 요렇게 해서 가죽 물병입니다. 이게 water canteen, 이게 가죽 물병이고 empty는 이제 비어 있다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렇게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는 여기 어우야, 뭐 빨리빨리 물 마셔야겠다. 그러면 맨 처음에는 먼저 화로식 캠프파이어로 만들 수 있는 물병을 한번, 아, 그 물, 그 제조기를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먼저 이거를 요렇게 놔두고 요렇게 놔둬 주시면 이제 이게 distill, 어쨌든 뭐 화로식 물 제조기가 완성이 됩니다. 이 주변은 이렇게 화로식이어서 이렇게 밝아요, 여러분들. 이거를 캐면 안 밝잖아요. 하지만 이거를 놔두는 순간 이렇게 밝습니다. 자, 이렇게 버킷을 만들어 주신 다음에 이 물 버킷을 여기다가 놔둬 주시면 여기에 이렇게 물이 꽉 차 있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연기가 나면서 네, 이게 물이 아주 그냥 잘 되어 있는 거를 볼 수가 있네요, 여러분들. 이 물병에다가 이렇게 담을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물병에다가 담으면 여기에 저기 동그라미 표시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이 동그라미 표시가 있으면 이제 물을 마실 수 있는 거예요. 한번 마셔볼까요? 자, 이렇게 마시면 이게 지금 점 조금 줄었죠? 네, 이게 세 번까지 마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자, 그리고 다음 거 이렇게 마시면 이제 empty 이렇게 해서 세 번까지 물을 마실 수가 있고, 다시 이렇게 해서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약간은 번거로워요. 번거롭지만 여러분들 하실 수 있겠죠? 오, 이렇게 해가지고 다 해갖고, 음, 아주 좋아요. 이번에는 한번 이 솔라빔, 이 자연 친화적인 거를 한번 해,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연 친화적인 물병도 만들어 보도록 할 거고, 자, 얘는 이렇게 놔두고 요거를 이렇게 사다리 모양으로 만들어 주신 다음에 위에다가 유리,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 우리 참나무, 네, 참나무 묘목을 이렇게 놔둬 주시면 이게 솔라 그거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를 여기다가 놔둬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저거는 끓이는 용도이고 이거는 이제 기다리는 용도예요. 그러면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Six and a half hours later.
네, 여러분들 너무 저 하나밖에 안 돼가지고 했습니다. 기다렸는데 이렇게 물이 모아졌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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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제가 한 게 아니라요. 이렇게 만들면 이게 물을 이렇게 해서 무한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어... 이렇게 또, 또 생겨났죠, 여러분들. 아까는 세 개였는데. 네, 이렇게 해서 얘네들이 이제 자동적, 그 자동적으로 만드는 물 생성기. 이게 이제 솔라, 솔라, 어쨌든, 네, 그거예요. 어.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렇게 물이 없으면요. 자, 일단은 먹을 거는 먹으면서 한번 기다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칸 정도 있을 때 저렇게 나옵니다. 저렇게 나오고, 네. 이렇게 죽습니다. 완전히 음식을 안 먹는 것보다 더 하드코어한 바로 이 Thirsty 애드온입니다, 여러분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다운하는 방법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거 Thirsty Add-on 이거를 다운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여기 나와 있고요. 자, 여기 맨 밑에서 보이는 이 두 개를 해주시면 되겠고, 그러면 로봇 이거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 free access, 자, 일이 됐죠? 영, 그리고 요거 해주시고 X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한 다음에 continue 이렇게 해주시면, 자, 그 다음에는 요거 다운 받아주신 다음에 오케이. 그러면 다음 것도 똑같이 이것도 똑같은 거니까 해서 해주시면 되겠죠. 자, 그리고 다음 거는 이제 여기 나와 있는 엠씨팩을 이제 그냥 이렇게 해서 눌러주셔서 적용을 시켜주시면, 특히 시켜주시고 이제 플레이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여기 이렇게 해서 다운을 받으시면 되겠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으면 좋아요, 구독하기 한 번씩만 누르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고, 저는 다음에 다음 영상으로 만나 뵙도록 할게요. 그러면 여러분들 안녕히 계세요. 그러면 안녕, 빠빠. 물이 많이 생성됐네요. <laughs>